능이들. 예. 네, 만들어 봤고요. 안녕하세요, 찹찹맨입니다. 오늘은 아, 이제 가을을 지나 겨울로 가고 있는 지금 찬바람 불고 쌀쌀할 때, 따끈한 국물 생각날 때 자연산 버섯 전골집을 찾아가겠어요. 바로 능이 버섯 전골 맛집. Let's go. 어떤 걸로 먹을까? 음, 오늘은 이거다. 궁금하면 구독, 좋아요. 기본 반찬 많더라고 써있네요. 시금치나 보니까 자연산 듬성한 목이 버섯, 연근, 콩나물. 음, 기본 반찬들이 맛깔스럽게 잘한 거 보니까 맛집 맞나 보네요. 짭짤하네. 능이향이 능이들. 예. 네, 만들어 봤고요. 바로 능이. 음, 능이향이 입안 가득 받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음, 입안이 건강해지는 기분이에요. 아, 맛있어요. 예, 몸이 활기차거나 기운 없으신 분들 여기로 오세요. 버섯의 건강함을 모두. 아, 국물이 보약이네요. 국물 아주 국물이 몸에 좋고, 그래서 해도 맛도 중요하겠죠. 그래서 들어가 있는 만두, 만두, 다양한 식감 책임져주고 있네요. 만두. 가을철 공원 건너에는 능이버섯 리얼 버섯으로 배쳐버리기 아주 좋습니다. 음, 능이에 맞는 달콤 뼈살이 이런 능이 두개 먹고 있어서요. 아주 좋습니다. 음, 아, 능이는 분명히 맛이 끝내줘요. 음, 해장에도 좋을 정도로 약간 칼칼하고요. 건강한 맛도 들어있고요. 음. 잘 먹었습니다. 몸과 건강을 위한다면 아, 최고의 맛집이었고요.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저는 역시 고기 파다 보니까 소고기 옵션 메뉴를 좀 만들어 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네요. 샤브샤브 형식으로 먹으면서 먹게. 역시 아, 몸에 안 좋은 것도 먹어줘야죠. <laughs> 끝! 다음 맛집에서 또 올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누르셨죠?